설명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허드렛 일 시키네요. 해라는
말대꾸 되게 잘한다.
광자 씨 아까 시킨 일 다 했어요?
네, 시키는 거 다 했어요.
이게 시킨 일을 다 한 거예요, 이게?
네.
이게 아니잖아요?
어, 이거 시키는 그대로만 했는데요.
엑셀을 다룰 줄을 몰라요? 제가 엑셀 요청드렸었는데.
아, 저 한글로 다 만들었거든요.
이걸 한글로.
네, 저 아래아 한글은 잘하거든요.
아, 클릭은 할 줄 알아요? 클릭.
네, 네.
클릭할 줄 알아요? 어, 아, 그 엑셀을 하신,
엑셀은 못하고 아래아로 안에 다 이렇게 좌표 만들 수 있어요.
음,
엑셀만 가능한 게 아니에요.
광자 씨, 숨을 들이마시는 거랑 내쉬는 거, 그게 숨 쉬는 거거든요?
네.
팀장님! 저 광자 씨가 엑셀을 좀 못 다루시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엑셀도 안 배우고 회사를 어떻게 취업을 했어요? 이거 면접관 누구야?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한번 확인해 봐야 될것 같아요.
인사과에 한번 연락 좀 해봐야 되겠어. 요즘 애들을 너무.
아, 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이거 한 세 시간 전에 시킨 거 아닌가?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아직도 이거 하고 있어요?
시키는 대로 해라 해가지고 그냥 시키는 것만 했어요.
아휴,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누가 시키는 일만 해. 찾아서 해야지 일을.
아니, 아까는 시키는 대로만 해라고.
네, 시키는 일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렇게 세 시간을 걸리시면 제가 또 <clears throat> 네, 너무 죄송해요.
세 시간 안에 시키는 일 완성시키고 또 찾아서 했었어야죠.
그러니까 그 저는 처음 왔으니까 뭐 모르니까 그냥
놀, 언제까지 처음이야? 지금 몇 시간 됐어요, 지금. 아침에 출근해서.
네,
적응해야지. 어?
네.
아, 너무, 아, 인사과 한번 전화해봐야 되겠다.
어, 너무 죄송합니다.
어?
지금 광자님 이 행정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어, 마이너스도 있나요? 하보다 내려가 마이너스 하 정도.
음.
그 아까 전에 시키는 일과 뭐 해야 되는 일 말씀하셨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가요?
아니, 이제 저는 시키는 일도 필요하지만, 물론 그 사람이 또 찾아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시키는 일만 할 거면 저기 알바나 하지. 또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나 싶기도 하고.
광자 씨, 잠 잠깐 오세요.
네.
괜찮아, 괜찮아. 탕비실로. 네, 탕비실. 잠깐 얘기 좀 나눠요. 힘들죠?
아,
네, 이쪽으로 오세요. 아, 또 사수가 또 이런 거 좀 해줘야지. 풀리는 거 좀 알려줄게요. 아침에 좀 차장님은 two shot, two shot이고 이 팀장님은 믹스커피. 그걸로 좀 해야지 기분이 좋아지거든.
저 위로하려고 부르신 거 아니죠?
아, 위로 차원이지. 이걸 못하면은 다섯 번, 여섯 번 불리니까 이거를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서.
네. 네.
자, 아메리카노 한번 눌러볼까?
아까 전에 이제 이 팀장님은 어떤 거라고 했지?
연한 커피요.
연한 커피는 차장님. 벌써 놓쳤잖아. 아까 클릭하는 거랑 이거랑 좀 다른 거거든?
네.
그래서 이제 믹스 커피.
네.
믹스 커피가 어떤 거야?
약간 동서 커피 아니에요?
여기, 여기 있어. 이거 한번 따뜻하게 한번 타볼까?
아, 네.
음. 자, 이제 쓰레기통에다 버리고.
이거
자, 이제 이걸 갖다 드리면 진짜 기분 좋아하실 거거든.
광자님 힘내 웃으면서.
차장님인가?
차장님, 차장님, 차장님.
차장님, 제가 오늘 처음 와가지고 아까 실수해가지고 이거 드세요.
어, 나 믹스커피 아니면 안 먹는데.
아, 이, 아, 차장,
믹스커피라고 했잖아. 차장님은 믹스커피, 이 팀장님이 이 팀장님이 믹스커피를 안, 이걸 지금 어떻게 해?
어, 죄송합니다.
어, 고마워요.
네,
제 거는요?
이거요. 말 안 해들어도 드리려고 했어요.
Two shot, two shot. 이 팀장님 two shot이야, two shot.
음, 저 아 한번 뜨거운.
광자님 얼음 안 탔어요?
네?
얼음 안 타셨어요? 제 인수인계 똑바로 제가 진짜
아, 그런 말씀은
한 개만 잠깐만 줄래요?
했거든요?
오늘 엑셀부터 해서 제가 깨져가지고 한번 얘기 좀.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 사수분이 시킨다는데 사수분이 조금 머리가 좀 없으신 것 같은데
네. 아, 지금 뭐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인터뷰할 기분이 아니에요.
살이 많이 빠지셨어요 갑자기.
네.
그럼 이제 가나다 순서대로 이제 또 내용을 정리를 해야 되는.
아, 팀장님, 차장님, 오늘 신입사원도 왔는데 오늘 파티 어때요?
어, 너무 좋다, 파티.
네, 마지막 처음 오셨으니까.
아, 벌써 퇴근 시간이에요, 지금?
네, 지금 벌써 퇴근
아, 너무 좋다.
아, 그렇구나.
시간이에요, 퇴근 시간. 아직 근데 함수도 아직 안 배우신 거죠?
아, 네, 이제 이제 엑셀 이제 배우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신입사원 파티하면서 같이 뭐 얘기도 나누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먹을 건데? 어, 좋다, 좋다. 너무 좋다.
음.
음, 뭐 먹, 뭐 먹을까?
맛있는 거 먹자, 맛있는 거.
어떻게 해요?
그래도 신입사원이 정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 너무
어, 그래, 그래.
아,
좋다.
네.
아니에요. 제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눈치도 있, 눈치, 눈치도 있지.
우리
네, 아니에요.
아, 맞아요.
전,
금액은 상관하지 마. 어차피 법카로 먹을 거니까.
오, 법카 찬스, 법카
어, 이,
야, 신입사원님 때문에 또 아이고.
찬스. 야, 너무 좋다.
아, 저 이베리코 돼지고기 여기 삼성역에 유명한 데 있거든요. 아까 찾아봤는데 이베리코 여기 있거든요.
이베리코가 뭐예요?
아,
이베리코가 뭐예요?
참 없는 것만 골라가지고 진짜.
음, 이베리코가
이베리코.
나는 날씨도 좀 추워지고 그래갖고 회 먹고 싶었는데.
뭐예요? 음, 그거 너무 좋다.
아, 회요, 회, 회, 회.
아니야, 기분 나빠져가지고. 다음에 리베리콘지 뭐 기베리콘지 한번 가가지고 한번 먹읍시다. 오늘은 야근도 있고 하니까 일단
그럼 법카 찬스는 오늘
다음에 하자, 다음에. 아니면 내일 점심시간에 김밥천국 가서 먹던가.
김밥 천국이요?
갑자기 김밥 천국이요? 그냥 회라고 말씀하셨으면은 그냥 맛있게 먹는 건데.
일단 나 다음에 해요, 다음에. 일단 잘 퇴근해요.
이베리코 뭐야? 차이가 뭔데?
이베리코가
아, 괜히 말 꺼냈다가 씨.
광자님 이렇게 눈치가 없어요. 아, 그냥 동네 삼겹살집이나 가자고 하지.
음, 아, 소리 지르고 싶은데 이거 사무실에서 지금 아무도 없죠?
광자 씨?
아, 네.
뭐, 무슨 소리죠? 잠깐 얘기 좀 할까요? 이제 퇴근하기 전에 잠깐 얘기 좀 한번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무슨 소리였어요? 이상한 영상 보신 건 아니죠? 아니, 보안 코드를 뚫을 수가 없는데 여기.
영상.
어, 이쪽 앉으세요, 이쪽. 아이고, 이쪽 앉으시고. 자, 방금 오늘 만나셨던 분들 쫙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하실 일들 다 여기 있거든요. 인수인계표니까 이쪽 보시면은 혹시 여자친구 있어?
여자친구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
네.
소개 좀 한번 시켜줄 수 있나? 뭐 주변에 여자 사람 친구 없어?
아, 그래요?
근처 사시는 분이신가?
네.
아, 오래오래 일하자고요. 예? 저 혼자니까. 아이고, 그러면은 어, 꼭 전해주시고.
그럼 나중에 연락처 드릴게요. 네.
이거는 가져가시면은 제가 차장님한테, 이 팀장님한테는 말을 잘 해놓을게요. 인수인계 막 이런 것들 막 공부 열심히 해오겠다고.
네. 네.
번호는 카톡으로 줘도 돼요?
네.
네, 아이고.
신한그룹에서.
야, 저, 저기, 일로 잠깐 들어와봐.
그렇지, 신한국.
아, 네. 아, 네.
야, 잠깐 앉아볼래?
아, 네.
너 너무 재수없고 싸가지 없다고 소문 여기 다 났어.
제가요?
어, 너 여기서 이제 그냥 나가야 될 것 같아.
아, 저 회사에서는.
말대꾸하지 말고. 오늘부로 이제 그만 다니고, 어, 너 원래 하던 거 하고 잘 가.
네. 저기요.
저기라니.
일당은 주셔야죠.
일당?
네.
이게 무슨 일용직이야? 무슨 일당이야.
저 아까 전에 허드렛 일하고 여기서 시키는.
너 입사 지원서 썼어?
네.
어디? 갖고 와봐.
인터넷으로 다 따박따박 보냈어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미안한데, 우리는 수습 기간이 있어.
네. 아, 그래요?
어, 너 수습 기간이 이미 이게 정리된 거야.
그럼 나 잘렸어요?
어, 너 오늘 오자마자 잘렸잖아. 무슨 일당에 네가 무슨 일을 했는데? 너 무슨 일 했는데? 너 앉아서 밥밖에 더 먹었어?
<laughs> 미쳤나봐. 나 강남바닥 안 와.
오지마, 너랑 안 어울려, 강남.
뭐, 뭐 이런 데가 있어요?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선 넘지 마시고 사장답게 앉아 있으시라고요. 아시겠어요?
나가.
저요. 당신이 나가세요.
당신이 아니 여기 내 회사인데 나가.
네?
나가라고. 말대꾸하자 나가.
네.
끝났어.
하나 저도 하나 드릴 거 있어요.
아니 괜찮아, 안 들을래.
하나 하나 드릴 거 있다고요.
그래 뭐. 아니 저런 싸가지 없는.
미친 새끼 아니야.
아, 저
아 진짜 어이없네 쟤.
광자님 잘린 거예요?
잘렸죠. 못 다녀요 저런 애들.
아니, 뭐 때문에 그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니 회사 분위기 다 망치고 어? 지멋대로잖아요 지멋대로. 뭐 저런 게 되지. 아까 하고 가는 거 봤죠?
예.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아 정말. 아.
자, 광자 씨 얘기 잘 나누셨어요? 광자 씨, 광자 씨.
내 가방 어디 있어요?
네? 가방. 가방 이쪽에 있죠? 전화번호 주실 거죠? 전화번호. 그분.
제가 제가 간다고요. 그 와중에 뭐 누구 전화번호요.
아니 그, 그 아까 소리.
그만하세요 진짜.
광자님 어디 가요? 어디 가? 예? 어디 가? 어디 가? 어디 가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